한덕수가 출마 선언을 하면서 자기가 그 법 개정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그죠? 그래가면서 삼 년 임기하고 난 딱 넘겨주겠다. 이 마치 이야기하는 이 법 개정이 이 딱 그 내각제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혹할 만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요거에 이 내각제 세력들이 동요할까? 그렇게 좀 볼게요. 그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질문을 이렇게 던질게요. 한덕수는 그 법 개정을 해가지고 내각제 세력들한테 아주 기분 좋은 얘기를 출마 선언에서 했는데, 이걸로 인해서 어떤 민주당 안에 친문 세력들이라든지 어떤 내각제를 응원하는 세력들의 어, 민주당 배신을 탁 일으켜서 자기를 지지하게 하는, 자기 편으로 한덕수가 만들 수 있을까? 한덕수 입장에서 보겠습니다. 네. 볼게요. 세상 진짜 자, 지금 봤을 때 어떻게 나왔냐면요. 자, 십 번 펜타클의 삼 펜입니다. 이 사람들 안에서는 어떤 일정 부분의 서로의 그 이해관계가 통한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협력을 이끌어낼 수는 있어요. 자, 방해자의 Two Wands가 나왔네요. 근데 이 이야기가 어, 언뜻 내가 이렇게 삼 년 안에 할게요 라고는 했지만 실체가 아직 명확한 계획은 아니란 얘기죠.
그렇게 방향성만 제시를 했지 응원했다고 해가지고 나중에 자기들의 자리가 있을지 없을지 보장이 안 되는 얘기예요. 구체적 플랜이 아니란 얘기예요. 내가 식당 차릴 건데 그러면 너희들 기용할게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듯이 보이지만 그 식당은 어디다 어떻게 차리는데 뭐 응? 건물은 계약을 했나 어땠나 얘기가 이런 구체적인 플랜까지는 아닌 거예요. 그게 이제 방해자로 들어와 있어요. 그리고 한덕수의 생각인데요. 소드의 기사의 십 번 소드입니다. 굉장히 이건 한덕수만의 생각은 아니겠죠. 이 한덕수를 출마시킨 사람들의 생각인데 던진 거죠. 던진 거. 그냥 공격적으로. 공격적으로 던져서 내가 이렇게 하고 싶어 할 거야 하고 뭐 아니면 말고 같은 식의 그냥 말을 던진 거예요. 그냥 찔러보기. 찔러보기인데 야, 거기에 대해서는 그러면은 어떻게 우리를 인재로 활용을 해줄 건데 에서는 뭐 거기에 내용은 없는 거예요. 자, 이 얘기를 듣고 내각제 세력은 어떤 마음이 드냐? 오 번 완즈입니다. 아, 근데 조금 설레는 마음이 있어요. 없는 건 아니야. 이재명 후보 밑에 있으면 좀 자기들의 입지가 어떨지 모르겠는데 야, 저거 좋아 보이는데 하는 마음도 있지만 위험해요. 거기에 완전히 다 이렇게 가기에는. 자, 근데 이 사람들 있잖아요. 완제 육 번. 서로가 상호간에 이샤이샤 할 수 있어요. 우리 같이. 어, 내가 그 덕수 형님 되면은 도와줄게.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. 있고 컵에 왕이 나왔어요. 파란주가 나왔네요. 이거 조금 얘기가 자기들끼리는 물밑에서 흘러갈 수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아 그러면은 그 저기 뭐야 내각제 세력들이 완전히 반 저기 배신할까요? 아니요. 요 카드는요. 이야기 들어줄 거 다 들어주고 그런데 응은 안 해요. 응은. 그러니까 어떤 거 양다리 걸치는 거예요. 어떻게 보면. 그 한덕수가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에 아 좋은 얘기네 해가면서 어 그렇게 되면 너무 좋지. 삼 년 안에 개헌되면 너무 좋지 해가면서 거기에 이렇게 동조하고 응, 같이 연락도 할 수 있고 지금 보면 러버스도 뜹니다. 아 좋아 좋아 하고 있을 수는 있지만 예, 뭐 안 돼요. 이거는. 그러니까 그냥 이 내각제 팀들은 여기다도 좋은 얼굴하고 저기다도 좋은, 좋은 얼굴하고 이러면서 이기는 편 우리 편 하고 있는 그런 가능성이 더 높다. 예.
그래서 뭐 흔들리나? 흔들릴 수도 있죠. 그거는 어떻게? 이재명 후보님이 아예 뭐 열세가 될 것 같을 때, 뭐 이럴 때이지 지금의 단계에서는 아닐 것 같고요. 이 내각제 세력이 뒤통수를 칠까? 뒤통수를 칠까? 글쎄요. 어느 쪽에다도 아닐 것 같아요. 어느 쪽에도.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님을 엄청 적극 지지하는 것도 아니고 한덕수를 또 필사적으로 응원하는 것도 아니고, 음, 그냥 별로 그렇게 뭐 되고 나서 얘기해 쪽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. 이 사람들은 되고 나서 얘기해. 음, 그러니까 양쪽 다 좀 발을 걸칠 것 같다. 배신 행위도 그렇게 열심히 할 것 같진 않은데 배신할까? 아니, 배신 안 해요. 배신을 할 수가 없어요. 자, 저울 들고 있습니다. 음, 한덕수가 그렇게 이길 것 같지는 않은가 봐요. 그냥 이게 어느 쪽으로 기우나 이러고 있는데, 자, 십 번 소드 아까도 나왔었죠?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활동이 그렇게 자유롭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님을 배신 때릴 만큼의 그 안에서의 힘이 없는 거야. 힘이 없어. 그냥 편안하게 있습니다. 그냥 이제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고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일 거라고 봐요.